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대구광역시 수석연합회 회원전 전시작품 감상하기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수석연합회 서재화 회장님께서 출품하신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대구 덕곡에서 찾아낸 보물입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아랫부분이 안정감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서 한 바퀴 돌며 빚어진 패임의 경이 신비롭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상단에도 상당한 변화를 빚고 있는데요. 위쪽을 보면은 움푹 패임의 경을 빚으면서 물이 고이는 호수의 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찾기 어려운, 찾아낼 수 없는 변화석 작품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바위산이 연상되는 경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아랫부분에는 움푹움푹 패이면서 절벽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드넓은 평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평원 뒤편으로는 산봉우리가 솟아있는데 주름이 진 것 같은 변화가 신비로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윤종호 고모님께서 출품하신 덕곡 산지의 작품 사탑이라는 성명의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청태 낀 옛탑 위에 노을이 졸다 가면 잡초 속 우는 풀벌레 영성의 어제를 읊고 왕생을 염원턴 소린 멀고 공든 탑이 기우네.
호피석을 함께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호피석은 석질이 단단해서 변화를 이룬 그런 작품을 찾아내기가 참 어려운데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작품은 전체적인 생김새가 산형을 닮았고 산 정상 부근에 움푹 패임의 경을 빚어내면서 물고임이 되는 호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산과 물, 산과 호수, 산수경석 호피석을 함께 감상해 보셨습니다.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돌 전체의 생김새가 둥그스런 그런 모함을 지니고 있고 앞면을 보니까 움푹움푹 패여 들어간 변화의 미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유강수석회 전우상 회장님의 출품석인데요. 변화가 멋스러운 남한강 산지 귀석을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덕곡에서 찾아낸 변화석 작품, 수문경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왼쪽과 오른쪽 받침이 좋아서 알수반의 연출을 하여도 안정감 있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수문으로 파도가 넘나들고 바람이 넘나들고 새들도 훨훨 날았을 그럴 풍경이 상상되는 수문경 작품. 상단의 선 흐름도 부드럽고 완만한 것이 매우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금강에서 찾아낸 호피석 작품 무령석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동물의 모습이 떠오르시죠? 왼쪽 부분을 보면은 동물의 입과 눈이 보이고 오른쪽 부분은 몸통 부분.
수마도 매끈매끈하게 잘 형성이 된 호피석 작품, 귀석이죠. 이번에는 돌의 겉부분이 특이한 고령에서 찾아낸 작품을 감상해 보겠는데요. 오돌오돌, 도톨도톨, 여기저기에 돋아난 그런 피부가 매우 특이하게 다가오는 귀석의 작품입니다. 남한강에서 찾아낸 보물인데요. 형상석 작품입니다. 아래쪽에 사람의 몸통이 연상되고 위로 올라가면은 목 부분, 얼굴 부분, 머리 부분이 잘 빚어진 형상석 작품, 귀티가 나는 보석 같은 수석입니다. 무주에서 찾아낸 목화석 작품입니다. 목화꽃송이가 탐스럽게 돌 전체에 골고루 잘 피어 있습니다. 돌의 모암도 좋고요.
무주에서 찾아낸 작품인데 요즘 무주에 가서 탐색을 하다 보면은 묵화석은 작은 작품도 찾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귀한 작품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전면에 형성된 절벽의 비경이 신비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돌오돌 아직은 촉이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던져주는 변화석 작품. 상단에도 패임의 경을 빚어내고 있고 전체적으로 묵직하고 듬직한 바위산이 연상되는 작품 함께 보셨습니다. 바다 한가운데 솟아오른 섬의 풍경이 연상되는 경석입니다. 밑자리가 좋아서 안정감 있게 연출이 되었고요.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이 어우러지면서 신비스러운 느낌을 감상하는 분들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모암 좋고 그림의 구도가 좋고 색대비가 선명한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돌 전체의 중심 부분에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구도가 돋보이는 그림돌입니다. 어떤 그림이 떠오르시나요? 두 팔을 벌리면서 춤을 추고 있는 아리따운 아가씨의 모습이 연상되시죠? 남한강 상류 지역인 영춘에서 찾아낸 그림돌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모암이 둥그스름하게 아주 참 잘생겼습니다. 왼쪽을 보면은 둥근 보름달이 휘영청 밝은 달빛을 뿌려주고 있고, 아래쪽에는 바위경이까 수림들이까 자연의 풍경을 그려낸 달빛이 흐르는 멋진 문양석 작품 함께 감상해 보셨습니다. 창립 47주년 기념 제44회 대구광역시 수석연합회 회원전 전시작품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주옥 같은 작품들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연합회 회원님들께 감사드리며 무궁한 발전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